오늘 본문 12절을 다시 한번 좀 펴주시기 바랍니다. 12절 우리 다 같이 함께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예, 우리 교회는 지난주에 임직 예배를 드렸습니다. 한 분의 장로님, 그리고 두 분의 안수 집사님, 그리고 세 분의 집사님을 세웠습니다. 이것은 교회의 기쁨이고 축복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영광이고 감사합니다. 저는 이분들이 앞으로 더 헌신적으로 교회를 섬기고 그리스도께 충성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장로님으로 임직하신 최 장로님은 뒤늦게 턱걸이로 장로님이 되셨지만 교회에 대한 헌신도나 희생으로 보아서는 사실 진즉에 장로님이 되기에 부족함이 없는 분입니다. 저하고의 관계와 또 다른 요소들 때문에 번번이 미끄러지셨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역차별을 받으신 겁니다. 아마 다른 사람들 같았으면 벌써 교회를 떠나도 몇 번 떠났을 것이다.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런 고비들을 다 극복하셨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최 장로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두 분의 안수 집사님, 그리고 세 분의 집사님은 정말 우리 교회에서 젊은 피입니다. 앞으로 이분들이 우리 교회를 짊어지고 나가야 되는 아주 중요한 그런 분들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교회는 희망이 있다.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본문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이분들에게 직분을 맡기신 것은 충성되이 여겨서 직분을 맡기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하나님께 또 교회에 더 충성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본문에 나오는 충성이라는 단어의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요. 물론 충성이란 의미가 있고요. 믿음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진실, 성실 이런 뜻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믿음이란 말 안에 그 의미 속에는 진실이나 성실이나 충성이란 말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다. 아무개 집사님은 믿을 만한 사람이다. 그 안에 이미 성실과 진실과 충성이라는 의미가 이미 들어가 있는 거죠. 여러분, 성실하지 않고 진실하지 않은 사람을 여러분은 믿을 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까? 그렇게 부릅니까? 말도 되지 않는 얘기죠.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비즈니스 오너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이 종업원을 뽑는데 어떤 기준을 갖고 종업원을 뽑겠습니까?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죠. 성실, 진실, 지식, 재주, 능력, 외모, 여러 가지 등등 여러 가지 기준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employee를 뽑겠습니까? 외모로 뽑겠습니까? 네. 하기야 한국의 모 대기업에서는 점쟁이를 옆에다 데려다 놓고 사람을 뽑았다 그러니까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죠. 여러분, 재주 많은 사람을 뽑겠습니까? 머리 팽팽 도는 사람 뽑겠습니까? 겁나는 사람이죠. 사실 머리 팽팽 도는 사람. 언제 뒤통수를 칠지 모르는 거죠. 재주가 좀 부족해도 진실한 사람을 뽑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목사님을 뽑는 위치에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앞으로 그런 일이 우리 교회도 있을 텐데, 여러분들은 무엇을 보고 담임 목사를 뽑겠습니까? 어떤 기준으로 담임 목사를 뽑겠습니까? 설교 잘하는 말재주로요? 네. 대부분, 다는 아닙니다만 대부분 설교 잘하는 분들에게 실망을 하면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아세요? 말은 잘한다. 네. 네. 당신이 먼저 해봐. 이런 생각을 여러분은 아마 하게 될 겁니다. 굉장히 실망을 합니다. 교회를 잘 이끌 수 있는 운영 능력을 보겠습니까? 지식이 많은 대학 교수 같은 사람을 뽑겠습니까? 저 같으면 무엇보다도 진실하고 성실한 사람을 뽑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지식이 없으면 배우면 돼요. 경험이 없으면 경험을 더 쌓으면 돼요. 능력이 없으면요, 능력을 더 키우면 됩니다. 잘못하고 실수하는 것은 얼마든지 기다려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진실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여러분, 공부를 못하는 것은 잘못이 아닙니다. 성실하지 않은 것이 잘못이죠. 머리가 나쁜 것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성실하지 않은 것이 죄입니다. 여러분, 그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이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9장을 보면요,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의 아버지가 암나귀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사울에게 암나귀를 찾아봐라 명령을 내립니다. 그는 에브라임 산지와 베냐민의 온 땅을 돌아다녔지만 찾을 수 없었어요. 그와 함께 한 사환이 뭐라 그러냐면, 이제 그만 돌아갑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사흘 동안을 찾아 돌아다닙니다. 그래도 못 찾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가서 암나귀가 어디 있냐 그걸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대충 찾다가 돌아가서 없다고 해도 되는 것을 그렇게 찾아 헤맨 겁니다. 사울은 처음에는 굉장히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된 것입니다. 2대 왕 다윗이 어떻게 뽑혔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2대 왕을 뽑기 위해서 이새의 집을 찾죠. 그래서 그의 아들들 중에 한 사람에게 기름 부음을 하기 위해서 방문을 합니다. 첫째 아들 엘리압이 나오지 않습니까? 외모가 뛰어나요. 아주 잘생겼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용모와 신장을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여러분, 중심을 본다는 게 뭡니까? 그 사람의 진실성, 성실성을 보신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 막내 아들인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입니다. 지난주에 설교자로 나오신 목사님께서 워터게이트 사건을 잠깐 언급했습니다. 워터게이트 사건은 닉슨 공화당 닉슨 행정부 때 일어난 일이죠. 그 당시 민주당이 베트남 전쟁을 반대했거든요. 그것을 막기 위해서 민주당 사무소에 도청을 한 거예요. 물론 심각한 문제 사건이었지만 대통령이 탄핵당할 정도의 사건은 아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사건을 닉슨 대통령이 알았느냐 몰랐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백악관은 이 사건에 대해서 관계가 없다고 잡아뗐고요. 따라서 닉슨 대통령도 몰랐다고 부인을 했습니다. 그러나 워싱턴 포스트지의 기자였던 밥 우드워드와 칼 번스타인이 자체적으로 조사를 해서 이 사건에 백악관은 물론이고 대통령까지 연루되었다는 것을 밝혀낸 겁니다. 거기에는 결정적인 내부 고발자가 있었습니다. 영어로는 Deep Throat라고 그러죠. 전 FBI 부국장이었던 마크 펠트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이 자기가 죽기 전에 자기가 내부 고발자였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닉슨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사임을 하는 미국에서 초유의 사태가 일어난 것입니다. 결국 워터게이트 사건 때문이 아니라 거짓말을 했다는 죄로 닉슨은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임기응변으로 대충 넘어가려고 한 거짓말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탄핵을 당하고 사임을 하게 된 거죠.
여러분, 닉슨은요, 미국의 대통령 중에서 재주나 지식, 능력 면에서 본다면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뛰어난 사람이었지만 진실을 잃어버린 것 때문에 대통령직에서 사임한 것입니다. 우리 본문 16절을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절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본문을 보면요, 예수께서 사도 바울에게 일절 오래 참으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었지만 참고 기다려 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풍성한 은혜도 베풀어 주시고요, 능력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위대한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이유는 진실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진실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첫째로 바울은 지식에 있어서 진실했습니다. 사람은요, 무릇 지식에 있어서 진실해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알면 안다, 모르면 모른다, 정확하게 얘기해야 됩니다. 모르는데 아는 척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모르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우리가 다 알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른다고 하면 배울 수 있는 길이 열리는데 아는 척하니까 결국은 영영 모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식한데 교만한 거죠. 하나님에 대해서도 모르면 모른다고 해야 합니다. 마치 아는 것처럼 하다 보니까 끝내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을 얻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했으면 못 받았다고 해야 됩니다. 은혜를 받은 것처럼 하니까 정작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는 겁니다. 목사님들 중에서도 가끔 성령을 받지 못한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마치 성령을 받은 것처럼 하다 보니까 성령 받을 기회를 완전히 놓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목사님에게 하는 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성령 받지 말고 목회하라는 겁니다. 그 욕입니다. 네. 바울은 그리스도를 핍박했습니다. 스테반이 돌에 맞아 순교하는데 옳다고 투표했습니다. 다메섹까지 쫓아가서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아 감옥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나름대로 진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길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인 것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율법을 성실히 이행하는 방법으로 알았습니다. 그는 자기가 배운 대로 성실하게 행한 것입니다. 문제는 뭐냐? 잘못 알고 있었던 것이죠. 13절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알지 못하고 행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알지는 못했지만 진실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울을 사도로 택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전도를 해보면요, 두 종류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완전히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요. 전도를 하려고 하면은 말도 못 붙이게 합니다. 귀찮게 굴지 마시오. 그리고 어떤 사람은요, 면전에서 전도지를 팍팍 찢어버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지금은 극구 반대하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 열정적으로 믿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나름대로 진실성이 있는 거죠. 근데 이런 사람도 있어요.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암 그래야죠. 교회 가면 목사님이 좋은 말 하시는데 가면 내가 더 유익이죠. 그러니까 청산유수예요. 내가 할 말 자기가 다 해요. 근데 교회 가자 그러면 지금은 바빠서 못 간다는 거예요. 예, 나중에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언제예요? 죽을 때까지 나중에요. 예, 이런 사람은요, 되게 어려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닳고 다른 사람이에요. 진실성이 없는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이 물어봅니다. 주여, 당신은 누구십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하늘이 무너지는 충격이었을 겁니다. 바울은 여기서 깨닫게 됩니다. 아, 내가 여태까지 잘못 알고 있었구나. 내가 하나님께 충성하고 영광을 돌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핍박했구나. 생각해 보십시오. 태어나면서부터 그때까지 보고 배우고 믿고 익힌 것이 율법이었습니다. 바울에게 율법을 빼면 시쳇말로 앙꼬 없는 찐빵입니다. 율법을 부인하면 여태까지 그가 쌓아온 그 모든 것들을 다 무너뜨리는 겁니다. 바울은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그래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심한 충격을 받게 되면 눈앞이 캄캄하다 그러잖아요. 근데 바울은 아예 사흘 동안 볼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난 후에 바울은 그대로 돌아섭니다. 철저하게 포기했습니다. 그렇게 소중하게 지켰던 율법적인 지식과 믿음, 그리고 바리새인의 지위와 경험을 깨끗이 포기했습니다. 바울은 바리새인 중에서 굉장히 촉망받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배설물과 같이, 분토와 같이 여겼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곧바로 예수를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겁니다. 이것이 진실이고 성실이고 충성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쓰시는 겁니다. 둘째로 바울은 사역에 대해서 성실했습니다.
자신이 해야 되는 사역, 자신이 할 수 있는 사역에 최선을 다해서 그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어떠한 위협이 있다고 할지라도, 어떤 불이익이 나에게 온다고 할지라도 주저하지 않고 기꺼이 감당했습니다. 고린도후서를 보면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는데 일주야를 기품에서 지냈으며 등등. 이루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받으면서도 굳굳이 예수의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말은 번드르하게 잘하는데 실제로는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부담돼서 안 하고, 시험 들어서 안 하고, 바빠서 안 하고, 시시해서 안 하고, 게을러서 안 하고, 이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는 한마디로 불성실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일을 시키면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아니 목사님, 이거 나보러 하라고요? 이렇게 시시한 일을? 나를 뭘로 알고? 그러면 그 다음에는 아 그래요? 그럼 더 좀 무거운 일들, 중요한 일들을 맡깁니다. 그럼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목사님, 왜 나에게 이런 부담을 주십니까? 그럼 어쩌란 말입니까? 부담 줘서 못하겠고, 시시해서 못하겠고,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거죠. 야고보서 4장 17절을 보면요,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라고 했습니다. 불성실은 죄입니다. 셋째로 바울은 지난 과거에 대해서도 진실했습니다. 우리 본문 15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자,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예. 그 앞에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읽은 본문에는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습니다. 부끄럽지만 과거를 깨끗이 인정하고 숨기지 않았습니다. 과거를 인정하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현재 그 사람의 모든 언행은 진실하지 않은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에 허물과 죄가 많이 있어요. 그 문제를 깨끗이 해결하고 털고 가야지 앞으로 전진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과거의 짐을 잔뜩 지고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투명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투명하다는 말이 과거에 죄와 잘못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죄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모두 다 죄인인데요. 이 말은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고 회개함으로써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심령이 깨끗해지고 양심의 자유를 갖고 힘차게 나갈 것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 보면요, 뭔가 이렇게 좀 투명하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뭐 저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 사람이 어느 방향으로 튈지 잘 모르겠어요. 또 어떤 사람은 이렇게 뭐 양파와 같은 사람이에요. 까도 까도 또 다른 것들이 자꾸만 나오는 거예요. 도대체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흑인지 백인지 잘 모릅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믿을만 하지 못한 사람이에요. 조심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말도 클리어하게 해야 됩니다. 말이 딱 떨어져야 돼요. 이렇게 우물쭈물하고 도대체 뭐 세상 말고 똥인지 된장인지 잘 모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하면 한다, 못하면 못한다, 모르면 모른다, 알면 안다, 내 생각은 이렇다, 분명히 밝혀야 됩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요, 분명하지 못한 거예요. 뭔가 겉으로는 이렇게 보이고 속으로는 딴 생각하는 거예요. 믿을만 하지 못한 겁니다. 고린도후서 1장 19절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였으니 저에게는 예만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저 남 눈치 보고 뭐 상황에 따라 이렇게도 변하고 저렇게도 변하고, 이런 사람은요, 믿지 못할 사람입니다. 과거에 대해서 진실한 사람이 현재에도 믿을 만하고요, 미래에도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저는 종종 한국에서 국회 청문회, 장관 국회 청문회 하는 것을 종종 봅니다. 여러분, 장관이 누굽니까? 대통령과 더불어 국정의 최고 책임자입니다. 장관의 결정에 따라 국가의 운명이 좌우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런데 보면은 비리 청문회예요. 온갖 탈법과 불법, 특혜, 부정부패로 얼룩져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나오면 솔직히 자기의 과거를 인정하고 반성하고 앞으로는 정말 성실하게 정직하게 살겠다고 하면은 장관이 되든 못 되든을 떠나서 사람은 괜찮게 보이잖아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부인하고 잡아떼고 변명하고 그래도 안 되면 임기응변으로 요 순간만 넘기겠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야, 저 친구 정말 한심한 친구구나를 넘어서서 이 나라가 도대체 어떻게 갈 것인가, 미래가 보이질 않아요. 정말 걱정됩니다. 우리나라가 그래도 여기까지 온 것은 정말 순전히 하나님의 도움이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끌어 주셔서 대한민국이 세계 12위 경제 대국이 된 거지, 그 높은 사람들을 보면요, 한심하게 이를 데가 없어요. 여러분, 진실은 생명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실패한다고 해도 우리가 진실만은 잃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믿어주지 않는다고 해도 나와 하나님과의 진실한 관계만은 유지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나를 쓸 수 있고 내가 하나님의 도구로서 일할 수 있는 겁니다. 진실은 축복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많은 재산과 높은 지위를 가지고 있다고 해도 나 자신과 하나님 앞에 진실치 않는다면 그것은 모래성과 같은 것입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다 나중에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다윗은 시편 51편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진실하고 정직함으로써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